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그, 어, 어항에 사용하는 여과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과기는 물을 정화시키는데 필수적인 요소인데요. 여과기 종류는 어, 생긴 모양이나 아니면 어, 부착하는 위치, 예, 그거에 따라서 이제 보통 이름이 나눠지는데, 어, 크게는 뭐 어항 안쪽에 쓰는 여과기하고 바깥쪽에 쓰는 외부 여과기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가장 이제 많이 쓰는 여과기가 여기 보시는 스펀지 여과기인데요. 예, 이거는 기포기나 어, 그 에어랑 관련된 제품 있잖아요. 예, 브로와나 거기랑 이제 연결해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스펀지 자체에 미생물이 이제 생존을 해서 물을 여과주, 여과해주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좀 작은 여과기에 속하는 게 이제 요 제품인데요. 예, 이거는 이제 물 안쪽, 안쪽에 유리 벽에 붙여서 쓰는 측면 여과기입니다. 예, 이름은 이제 측면 여과기고요. 측면에 붙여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명칭이 그렇게 붙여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모터가 기본적으로 달려 있는데요. 예, 전기 코드를 꼽아서 쓰시는 거고, 여기 이제 안쪽에 스펀지 필터나 아니면 여과제가 들어가는 제품도 있고요. 예, 그래서 요거는 명칭이 측면 여과기고요. 예. 그 다음으로 이제 조금 작은 편에 속하는 게 요건데요. 예, 요거는 이제 어항에 걸어서 쓰는 걸이식 여과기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U자형으로. 예, 여기다가 어항 유리에다 걸어서 쓰시면 되고요. 여기 안에 이제 여과제가 들어갑니다. 여과제가 어디 들어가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예. 뚜껑을, 뚜껑이 열리거든요. 뚜껑을 제거하시면 여기 안에 열어보시면 스펀지 여과기가 들어있고요. 반대쪽은 예, 스펀지 안에 여과제가 들어있는 게 보이시죠? 예, 요걸로 이 안에 이제 미생물이 존재하는 거고, 물을 이제 밑에서 들어가서 여기서 순환한 다음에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제품입니다. 예, 이것도 이제 작은 어항에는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예, 그 다음 다음으로 예, 요 제품인데요. 예, 요거는 이제 보통 외부에 이제 놓고 외부 바닥에다 놓고 쓰는 제품인데, 예, 이거는 이제 물속에 넣고 쓰는 제품이 아니라 외부에서 호스를 연결해서 어항 속에 호스를 연결해서 어, 물을 순환하게 하는 이제 여과기고, 이제 외부에 사용하기 때문에 외부 여과기라고 부릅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요걸 치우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굉장히 지금 큰 제품을 제가 지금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예, 이거는 지금 삼 자용이라 지금 꽤 큰데, 어, 더 큰 거는 뭐 사 자, 오 자용도 있습니다. 예. 이거는 보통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서 자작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통 포맥스로. 이것도 지금 재질은 포맥스거든요. 포맥스라는 재질인데, 어, 일반 아크릴집 같은 데 가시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크릴이랑은, 아크릴보다는 가격이 훨씬 저렴하고요. 재질 자체는. 예. 그래서 포맥스를 주로 많이 쓰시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을 정화시켜주는 제품인데, 여기에 이제 그 물을 이제 끌어올려서 이제 반대쪽으로 물이 이제 떨어지는 원리죠. 예, 모터를 이용해서, 수중 모터를 이용해서 물을 끌어올려서 여기에 이제 여과제, 여과제 이제 제품들이 담기거든요. 각 여과제를 이제 쭉 담아 주시고 물이 순환돼서 이 여과제 안에 이제 미생물이 살면서 물을 여과해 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여과제 같은 경우도 어, 보통 그냥 넣게 되면 이 바닥에서 뭐 막 움직이고 막 그러잖아요. 그다음 청소할 때도 불편하고, 그래서 보통은 그 양파망이라 그러는데 망에다 담아가지고 담은 여과제를 여기다 놓고 나중에 수월하게 빼서 청소할 수 있고, 예, 그런 식으로 많이 하십니다. 네, 그리고 요거 말고 이제 추가적으로 그 어항 바닥에 놓고 쓰는 이제 저면 여과기라는 게 있거든요. 그 제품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지 않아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그 저면 여과기는 이제 어항 바닥에 깔판처럼 깔아가지고 이제 그 위에 여과제, 여과제나 바닥재가 있어서 예, 물을 정화시켜주는 시스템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면에 쓰는 거는 이제 박스 형태로 된 아크릴 박스로 된 아크릴 박스 저면 여과기가 또 따로 있거든요. 예, 그거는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요 제품도 마찬가지로 아까 보여드렸던 하얀색 제품처럼 외부 여과기인데요. 모양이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물이 들어오는 부분하고 나가는 부분이 있는데, 예, 이제 이쪽으로 해서 물이 여기서 모터로 빨려 들어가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순환을 하고 이 안에서 정화를 하고 이제 이쪽 호스로 해서 다시 어항 속으로 물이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물이 들어와서 여기서 지금 물이 뿜어지고 있는데, 네, 제가 들어볼게요. 자, 보시면 이 물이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정화가 되는 겁니다. 어, 지금 출력이 조금 약해서 어, 한동안 이거를 지금 돌리질 않았더니 지금 입수구 쪽에, 예, 물이 지금 들어가는 쪽에, 예, 이물질이 많이 껴가지고 물이 안 나오고 있었네요. 예, 요거를 좀 수정해 보겠습니다. 요 더러운 찌꺼기를 한번 없애고 다시 켜볼게요. 자, 이제 제가 그 물 순환이 안 돼서, 예, 필터 부분에 그 이물질이 낀 거, 예, 지저분한 요 지저분한 것들이 낀 거를 다 청소하고 나서 지금 다시 돌렸습니다. 아, 청소를 하고 났더니 이렇게 잘 나오죠, 물이? 예. 소음도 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이제 외부 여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쪽 호스로 해서 물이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순환한 다음에 다시 이쪽 호스로 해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네. 네, 요거는 이제 저면에 사용하는 박스 여과기입니다. 네, 박스처럼 생겼다고 해서 박스 여과기고요. 네, 지금 이거 아크릴로 된 제품인데, 네, 아크릴 속에 여과제나 뭐 흑사 뭐 이런 여과가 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넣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기포기나 에어 관련 용품 있잖아요. 예, 브로와나, 예, 요런 걸 연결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순환돼서 저렇게 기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이제 저면 여과기 방식 중에 박스 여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면 여과기는 제가 지금 없어가지고 어, 뭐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여기 바닥에다가 까셔가지고 어항 바닥에 까셔서 마찬가지로 어, 기포기나 blower를 연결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여과기는 자기가 이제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 예, 그리고 어항 규모나 얼마나 정화가 어, 필요한지를 잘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작은 어항들은 작은 어항에 맞는 여과기가 있고, 또 큰 어항들은 뭐 외부 여과기나 아니면 상면 여과기, 예, 그런 걸 제일 많이 쓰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과기 종류 중에 어, 이제 또 다른 종류가 한 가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 여과기는 이제 네, 뭐, 한 가지 이제 덜 설명드린 여과기 중에 이제 섬프항이라 그래서, 어, 어항이 이제 위에 있으면 아래쪽에, 어, 어항 같은 형태로, 어, 이제 정화를 시키는 이제 어항이라고 말씀, 말할 수 있겠는데요. 섬프조라 해서, 예, 위에서 이제 물을 아래쪽으로 보내서 그 섬프조에서 정화를 시킨 다음에, 섬프조 안에는 당연히 여과제가 들어있겠죠. 그래서 다시 올려주는, 예, 그런 어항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굉장히 큰 어항 고급 제품에 많이 사용되거든요. 예, 정화력도 끝내주고요. 예, 그런 제품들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